주님이 우리를 위해서 흘려주신 그 보혈의 피를 의지하고 주의 제단 앞에 나오게 해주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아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가 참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영적인 산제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는 날마다 주님 앞에서 새롭게 다짐하고 약속하지만 나약한 인간인지라 넘어지고 실족하고 지켜지지 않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넘어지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고 새 힘을 주신 아버지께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주님, 지금 이 세상 열방은 지진과 전쟁과 기근으로 환난을 당해서 모든 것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 열방 나라들과 민족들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속히 분열과 대립과 갈등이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회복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라를 맡아서 운영하고 있는 이정자들, 열방의 백성들에게 주님이 역사하셔서 하나님을 떠난 버린 패역한 자리에서 회개하여 돌아오게 하시고 이 열방의 민족이 오직 예수 사랑으로 성령으로 한마음 한뜻이 되어 이 어려운 난국을 잘 회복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이 환난 시대를 살면서 죽음의 두려움과 심신의 고통과 육체 아픔에 처한 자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지금은 어렵지만 머지않아 주님 나라가 도래하는 그 소망을 가지고 이 환난 시대를 잘 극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의 성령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 주시는 귀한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귀한 생명의 말씀을 경홀히 듣지 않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서 이 마지막 때를 잘 준비하고 주님 뜻을 잘 이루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보혜사 성령님, 오직 주님을 위해서 주신 십자가 안고 가는 저희들 십자가 든든히 붙잡고 재림하시는 주님 맞을 신부단장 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성전에 오르지 못한 성도들도 믿음 지켜주시고 귀한 몸된 교회 예배 자리 잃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배 모든 시종을 우리 성령님께 의탁드리옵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주님을 사랑하시면 큰 소리로 아멘 하시고 오늘 하나님 여러분을 사랑하셔서 특별한 이날을 정해놓으시고 부르셨어요. 수고하고 묵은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했어요. 오늘 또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주여 주여 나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부르심에 응답한 여러분에게 하나님은 오늘 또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받기 전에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찬양 한 장 올리시고 말씀을 받도록 하십시다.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오소서 진리의 성령님 땅 흔들며 임하소서. 거짓과 탐욕 죄악에 무너진 우리 가슴 정케 하소서. 오소서 은혜의 성령님 하늘 가르고 임하소서. 거룩한 불꽃 하늘로서 임하사 타오르게 하소서. 주 영광 위에 부흥의 불길 타오르게 하소서. 진리의 말씀 이 땅 새롭게 하소서. 은혜의 강물 흐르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이 땅 가득 불어와 흰옷 입은 주의 순결한 백성 주의 영광 위에 이제 일어나 열방을 치유하며 행진하는 영광의 그날을 주소서. 한번 따라 하십시다. 보혜사 성령님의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으라.
도우심을 받으라. 자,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의 그 비밀을 깨닫고 시편 십구 편 십 절에 금, 꽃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이렇게 고백을 했고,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에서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이렇게 감탄했어요.
아멘. 아멘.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의 비밀을 깨달은 자들은 누구나 여러분 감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 보혜사 성령님의 그 임무와 우리가 역할을 깨닫는다면 놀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그동안 우리는 보혜사 성령님에 대해서 그저 막연하게 알 뿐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면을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어도 믿음의 확신을 갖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할 때 무엇보다도 우리가 힘써 알고 간구해야 될 것은 바로 보혜사 성령님에 대한 이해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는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아서 우리가 이 세상을 갖다가 힘있게 살아나가고 성공한 크리스찬의 삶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저는 이 보혜사 성령님의 필요성과 임무와 그리고 어떻게 해야 우리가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가에 대해서 말을, 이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여러분에게는 오늘 말씀 잘 듣고 은혜 받으시고 여러분의 신앙생활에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시는 놀라운 변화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보혜사 성령님은 누구실까요? 한번 따라합니다. 그러면 보혜사 성령님은 누구이실까요?
그러면 보혜사 성령님은 누구이실까요?
이 보혜사라는 것은 헬라어로 파라클로토스라고 하고 겟테스, 즉 이 말은 돕기 위해서 청함을 받은 자다, 이런 뜻이에요. 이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러한 보혜사 하나님, 즉 아버지께 구해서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약속의 진정한 의미는 예수님께서 이제 하늘나라로 가시기 때문에 주님을 대신해서 주님의 일을 계속하실 분을 보내주시겠다는 이 말씀으로서, 이는 주님께서도 보혜사, 이렇게 보혜사가 되심을 증거한 말씀인 거예요. 할렐루야. 또한 주님께서 말씀하신 보혜사 성령님에 대한 정의를 보더라도 성령님께서 주님이 하신 일을 계속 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성령님을 어떻게 정의하셨을까요? 자, 첫째, 보혜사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보혜사 성령님이 무슨 영이라고요?
진리의 영이십니다.
어, 진리의 영. 이것은 신적인 본성을 나타내는 말로서 하나님은 영이신데 성령님 역시 하나님의 영으로서 거룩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그대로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 영적인 세계는 선한 영과 악한 영으로 크게 둘로 나누어지는데 성령님은 바로 진리의 영, 거룩한 영, 선한 영이시고 또한 그리스도의 영, 주님의 영이세요. 누구의 영이라고? 주님의 영. 할렐루야.
둘째, 세상은 보니까 능히 저를 받지 못한다 그랬는데, 자, 세상이 보혜사 성령님을 받지 못하는 이유가 뭐예요? 세상은 악한 영에 속해 있기 때문에, 이 거짓 속에 쌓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주님께서는 뭐라고 하셨어요? 세상은 성령님에 대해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실제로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셨을 때 주님을 알아보고 환영하면서 자기 구주로 모신 사람은 극소수에 불과했지, 대부분 사람들은 이 그리스도를 알아보지도 못했어요. 그래서 사도 요한은 이에 대해서 요한복음 일 장 구 절 십 절 말씀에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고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이스라엘, 지금 저 유대인들은 뭐예요? 지금도 저들은 뭐예요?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음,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이미 세상에 오셔가지고 이 구원 사역, 인류 구원 사역을 모두 마치시고 하늘나라로 가셨으며 지금은 뭐요? 성령님께서 이 주님의 살아계신가 구원하심을 증거하고 계시는데도 그들은 이러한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영원토록 그 자녀들과 함께 계시겠다. 누구와 함께 계시겠다고? 성령님이 그 자녀들과. 할렐루야. 그러면 오늘 본문의 핵심이 뭐예요? 주님께서 보내신 보혜사 성령님께서 주님을 구주로 영접한 성도들과 언제나 함께 계시겠다는 말씀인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에는 크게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첫째로는 개인에 대한 것으로 성도들의 일생 동안 언제 어디서나 변함이 없이 함께 계신다는 이런 의미가 있고, 두 번째로는 시대에 대한 것으로서 열두 제자에게 초대교회로, 초대교회에서 오늘날, 음, 오늘날 내에서 세상 끝날까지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함께 하신다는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러므로 진리의 영이신 보혜사 성령님은 이런 주님의 권한을 가지고 가지시고 세상 끝날까지 성도를 돕기 위해서 함께 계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그것은 우리가 보혜사 성령님의 필요를 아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보혜사 성령님의 필요를 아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진리의 성령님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이유는 뭐예요? 첫째로 우리가 약하기 때문이다. 즉 살리는 것은 뭐라고 했어요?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이 말씀에도 알 수가 있듯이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는 영혼이 사는 유일한 방법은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뿐인데 우리는 영적으로 무지하기 때문에 성령님의 도우심이 필요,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임으로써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영생을 얻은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은 마치 어린아이가 어머니 뱃속에서 나오는 이치와 같은 거예요. 즉 어린아이가 세상에 태어났다고 해서 그가 바로 온전한 사람이 될 수가 없듯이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었지만은 우리는 영적 어린아이가 같아서 영적인 일에 너무나 무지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적으로 돌봐주지 않으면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적으로 잘 성장하려면은 우리가 영적인 양육을 잘 받아야 하는데 이 일을 바로 성령님께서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둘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요. 자, 주께서는 구원사역을 이루신 후에 하늘나라로 가시면서 그의 제자들에게 뭐라고 했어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말하고 했어요. 지키게 하라. 이렇게 막중한 임무를 부여하셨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는 예수님의 제자들은 비록 연약하고 겁이 많은 사람들이었지만은 주님의 명령에 순종을 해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드린 거예요. 어떻게 갈릴리 어부들로서 그렇게 구성된 보잘것없는 그들이 그런 막중한 일을, 사명을 감당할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뭐예요? 보혜사 성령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그들을 도와주셨기 때문이에요.
아멘.
할렐루야. 그러므로 주님께서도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한번 따라해 봅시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할렐루야. 셋째, 하나님께서는 완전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하나님께서는 뭐예요? 전지전능하시다는 이 말씀 속에는 하나님의 완전성이 바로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아멘.
자, 드러나 있다면. 그런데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구원 사역을 완성하신 후에 그 구원 사역이 온 세상에 전파가 되고 구원받는 백성들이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진리 안에 머물 수 있도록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만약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계셔서 사역을 계속하셨다면 어떻게 했어요? 시간을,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받으셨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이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를 하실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동시에 역사를 할 수가 있으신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러므로 주님께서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 나를 사랑하였다면 내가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 팔 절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실상을 말하노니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이라. 내가 떠나가지 아니하면은 보혜사가 너희에게로 오시지 아니할 것이요 가면 내가 그를 너희에게로 보내리니 그가 와서 죄에 대해서, 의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아멘.
주님께서 우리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여전히 연약하기 때문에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없음을 아시고 바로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하늘나라 갈 때까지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가르치시고 우리를 인도하게 하신 거예요. 이렇듯 우리에게 베푸신 이런 주님의 사랑과 돌보심을 우리가 깨달을 때 우리들은 하나님의 크신 은혜에 감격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님과 항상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자, 예수님께서도 성도들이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서 성공적인 신앙생활 하기, 하기를 원하시지만은 실제로 우리의 모습을 보면은 뭐요? 성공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가 그렇게 드문 거예요. 이 얼마나 여러분 안타까운 일입니까? 이것은 성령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는데도 내가 그것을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오늘 또 무슨 문제가 생기면 두려워하고 그 앞에 덜덜 떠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앙생활의 성공과 실패는 뭐요? 내가 성령님과 동행하느냐 동행하지 않느냐에 달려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첫째, 우리는 거듭난 순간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오늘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아멘.
믿어야 돼, 믿어.
이 거듭난다는 것은 성령님께서 임재하셨다는 이 의미와 같은 것으로서 이것은 전적으로 우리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아멘.
즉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음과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가 다시 오시겠다는 사실과 우리를 버리지도 아니하시고 떠나시지도 아니하는 이 약속을 그대로 우리가 받아들이고 마는 거예요. 믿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이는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이 바로 성령님의 모습, 즉 영으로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영이시지.
아멘.
예수님의 영이다, 보혜사 성령님은. 그래서 둘째, 우리는 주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교제를 해야 되는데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에 감사를 드리고 항상 기도로서 우리는 주님과 교제를 해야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우리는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셋째, 성령님을 우리는 전적으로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성령님은 예수님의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깨달음을 주시면 우리가 그대로 따라야 되는 거예요. 만약 성령님께서 계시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내 고집대로 행함으로써 우리가 성령님의 이 계시를 무시해버리면은 성령님은 그와 동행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자신의 무지함과 연약함을 성령님께 아뢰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성령님의 역사가 여러분 감지하는 능력이 개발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는 이 구원받은 백성들 중에 한 사람도 뭐예요? 땅에 떨어지지 않는 사람이 없도록 하시기 위해서 오늘 보혜사 성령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고 성령님께서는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계셔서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가고 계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천국까지 가는 것도 누가 인도해 가세요?
아멘.
성령님이 인도해 가세요. 그러므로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은 보혜사 성령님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고 그분을 항상 인정하고 그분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받아서 주님과 늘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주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으로 충만을 받아서 항상 보혜사 성령님과 동행해서 이 제약된 세상과 싸워서 승리하게 하옵시고 우리가 주님 아들 신부단장 잘하게 하시며 주님 주시는 말씀의 축복을 다 받아 누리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너희 푸른 가슴 속에 이 찬양 한 장 부르시고 오늘 말씀을 붙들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성령님의 임재가 여러분 심령에 오늘도 더 기름 부음이 충만하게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하십시다.
너의 푸른 가슴 속에 십자가에 흔적이 있다면 주위에 이제 일어나 너의 믿음 주께 보이라. 너의 뛰는 가슴 속에 하늘의 불 타고 있다면 그 나라 그 영광 위에 내 삶을 주께 드려라. 오랫동안 꿈꾸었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주의 은혜의 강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면 온 세상 주 영광 보겠네. 너의 삶을 불태워 주를 섬겨라. 주의 영광 나타나겠네. 오래 한 태양 이 땅 꽃을 피어라. 주의 연기 가득하겠네. 오랫동안 꿈꾸었던 그 나라 이제 곧 오도록 우리 주의 은혜의 강 이 땅 휩쓸며 흐르도록 하나님의 눈물을 가진 자 일어나 주님을 따르라. 너의 십자가 지고 주님을 따르.